지금 팔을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그럼 어깨 앞쪽이 튀어나올 텐데요. 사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팔은 60도까지 뒤로 들어올릴 수가 있는데 지금 직접 손으로 어깨 뒤쪽을 잡고 팔을 뒤로 들어올려 보시면 날개뼈가 자연스럽게 앞으로 기울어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것은 이 팔뼈와 날개뼈의 움직임의 합입니다. 문제는 간혹 팔뼈가 뒤로 충분히 움직이기도 전에 날개뼈가 더 빨리, 더 많이 앞으로 기울어지는 현상이 보이게 되는데요. 그럼 어깨가 앞쪽으로 더 빠르게 밀리게 되면서 어깨 앞쪽에 불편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팔뼈가 과도하게 앞으로 밀린다고 해서 이 증상을 상완골 전방활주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정말 내 어깨는 상완골이 전방으로 활주가 된 것일까요? 여기서 빠질 수 없는 내용이 바로 round shoulder인데요. 이런 다양한 컨텐츠들을 보면서 더욱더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두 가지의 원인은 비슷합니다. 우리가 한쪽 팔을 앞으로 두고 어쩔 수 없이 오랜 시간 사용하게 되죠. 그럼 자연스럽게 그쪽 어깨와 갈비뼈가 아래쪽으로 서서히 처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어깨 뒤의 날개뼈도 앞쪽으로 이렇게 더 기울어지게 되는데요. 이것을 견갑골의 전방 경사라고 합니다. 정면에서 보았을 때 엄지손가락이 아닌 손등이 정면을 보고 있거나 한쪽 어깨가 아래로 더 처져 있거나 혹은 이렇게 처져 있는 어깨를 좀 더 위로 당기기 위해서 그쪽 승모근이 미세하게 더 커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보통 이런 단계를 통틀어서 round shoulder라고 말하게 되는데 여기서 더 심해질 경우 이 팔뼈가 안쪽으로 더 말리거나 앞쪽으로 더 빠지면서 이탈될 경우 상완골의 전방 활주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보통 상완골 전방 활주 운동을 보시면 앞으로 빠진 팔뼈의 위치를 제자리로 돌려놓는 그런 동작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혼자 하기가 정말 쉽지 않죠. 자, 벌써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정말 중요한 한 가지는요. 이 두 가지 케이스를 만드는 가장 강력한 원인인 이 날개뼈, 견갑골의 전방경사를 꼭 해결해 주어야 합니다. 물론 round shoulder나 전방활주가 다른 원인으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어깨의 관점으로 보았을 때 또 우리가 가장 많이 취하는 자세를 보았을 때 이 날개뼈의 전방경사를 해결하는 데에 집중하는 컨텐츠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걸 쉽게 알려드릴까 고민하다가 여러분들이 자주 하시는 이 동작을 응용해서 어깨의 속근육을 쫀쫀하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혼자 운동하기 힘드시다면 자세요정의 온라인 클래스도 꼭 함께 해보세요. 오늘 운동은 이렇게 앉거나 혹은 일어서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자세가 이렇게 구부정하시다면 머리카락 한 올을 천장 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긴다는 느낌을 주면 척추를 어느 정도 펴서 앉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우선 팔꿈치를 이렇게 90도로 구부리고 손가락은 그냥 엄지손가락 제외하고 가볍게 말아주세요. 우리가 자주 하던 이 동작 있죠?
이 동작에서 오늘은 중요한 디테일을 세 가지 함께 해보실 텐데요. 자, 첫 번째, 팔꿈치를 몸통 옆에 이렇게 딱 붙이기보다는 계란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간격을 띄울 겁니다. 너무 붙이는 힘에 집중하다 보면 우리가 원하는 뒤쪽 근육을 사용하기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자, 두 번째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보통은 팔꿈치를 몸 옆에 둔 상태에서 어깨를 이렇게 돌려냈을 거예요. 바깥쪽으로. 그런데 오늘은 이 팔꿈치의 위치를 아주 살짝만 앞쪽으로 살짝만 밀어줄 겁니다. 자, 그러면 동작을 할 때 앞으로 기울어지려는 날개뼈를 이렇게 뒤로 열어주면서 이렇게 쉽게 들리려고 하는 날개뼈 끝 하각 부분을 등 뒤로 안정감 있게 딱 붙여줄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이렇게 엄지손가락과 어깨를 180도 이렇게 끝까지 열어내기보다는 원래 날개뼈를 위에서 아래로 보았을 때 어깨가 바로 옆쪽에 이렇게 위치하는 것이 아니라 살짝 라운드 방향으로 사선 앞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보다 살짝 작은 각도, 이 정도까지만 열어주셔도 이 등의 속근육이 날개뼈를 쫀쫀하게 딱 잡아주는 느낌이 될 거예요. 이 세 포인트 기억하면서 8번 동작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 코로 숨을 마시면서 키가 커지는 느낌, 내쉬면서 복부에 어느 정도 힘으로 몸통을 고정하고 팔꿈치 앞쪽으로 살짝 밀어내면서 바깥쪽으로 살짝만 벌려줍니다. 하나, 그리고 숨을 마시며 천천히 그 힘을 유지하면서 돌아와요. 내쉬면서 둘, 지금 이 부분에 힘이 딱 들어오는 게 느껴질 거고요. 셋, 넷, 동작할 때 팔이 이렇게 구부러졌다가 펴졌다가 하지 않게끔 지금 팔꿈치 각도는 유지합니다. 다섯, 여섯, 팔꿈치 살짝 앞으로 밀어내면서 동작하고 계시죠? 일곱, 지금 갈비뼈가 이렇게 뒤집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한 번 더, 여덟. 이 부분의 힘을 느끼면서 5초 기다려 볼게요. 하나, 둘, 손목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셋, 넷, 팔꿈치 앞으로 좀 더 밀어내고 다섯, 잘하셨어요. 천천히 팔 제자리 돌려놓고 어깨의 긴장을 풀기 위해서 어깨를 앞에서 뒤로 4번 굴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뒤에서 앞으로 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오늘은 혼란스러울 수 있는 그런 개념을 최대한 쉽게 정리해 보았고요. 나는 어깨는 아픈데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하시면 운동 부분만 일단 꾸준히 따라해 보세요. 그럼 다음 날 어깨 컨디션이 훨씬 달라진 게 느껴질 겁니다. 오늘 운동 유익하셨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시고요. 구독하셔서 건강한 내용도 꼭 놓치지 마세요.